청양군이 위탁 운영하는 공공노인요양원입니다. 학생 수 감소로 문 닫은 초등학교를 증개축해 요양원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문을 연 지 벌써 십오 년째입니다.
서글프죠. 학생이 줄고 이 어린아이가 없다는 게 너무 서글픈 거죠, 이거는. 그래서 요양원이 들어선 게 너무 서글퍼요.
충남에서도 인구가 가장 적은 청양군은 광산 붐이 일었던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십만 명을 넘었지만 이후 감소세로 돌아서 지금은 지역 소멸의 마지노선인 삼만 명 문턱까지 닿았습니다. 특히 청양읍을 제외한 읍면 지역은 인구가 삼천 명 밑으로 내려가면서 학교와 의원을 시작으로 이제는 식당과 상점이 차례로 문을 닫는 상황입니다.
가게 옛날에는 참 농사 많이 짓고 할 때 정신없었는데 지금은 안 돼서 담배 팔고 물 팔고 소주 팔고 그래요. 그것도 뭐 먹는 사람 하나도 없고.
갈수록 정주 여건이 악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 떠나는 주민을 붙잡기 위해 이제는 군에서 직접 헬스장이나 키즈카페, 목욕탕을 만들어 운영할 정도입니다.
외지에 나가서 목욕하기도 힘들고 혼자 계신 분들이 또 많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버스 타고 나가셔서 하시던 분들, 그런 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거죠.
기업이나 공공기관을 유치해도 부족한 정주 여건이 만든 악순환을 끊기엔 역부족입니다. 청양에 직장을 두고도 자녀 교육이나 생활 편의를 이유로 이웃 시군에 둥지를 틀고 장거리 출퇴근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육십, 칠십 퍼센트는 다른 지역에서 출퇴근하고 계신 것 같아요. 편도로 한 시간 출퇴근을 하더라도 차라리 세종 쪽에서 사는 게 더 만족도가 높다.
청양뿐 아니라 금산과 부여, 서천과 태안까지 충남에서만 다섯 곳이 지역 소멸 고위험군으로 비슷한 처지에 놓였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은입니다.